안녕하세요. 자연과 함께하는 생활약선 정숙입니다. 오늘은 겨울철의 별미인 동치미를 만들어 볼 텐데요. 동치미는 소화 촉진과 숙취 해소에 짱이죠. 동치미의 맛은 물과 소금의 비율이거든요. 그 황금 비율을 오늘 만드는 과정에서 알려드릴게요. 그럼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동치미 담기에 딱 좋은 크기죠. 이 무청은요, 제가 겉에만 뜯어내고요. 속잎은 그대로 동치미 담을 때 같이 사용할 거거든요. 그래서 먼저 겉잎을 이렇게 따주시고요. 자, 이렇게 겉잎을 따줬어요. 겉잎 딴 자리가 좀 지저분하죠? 이런 데는 이렇게 칼로 다듬어 주세요. 그리고 뿌리 부분을 이렇게 잘라주시고요. 잔뿌리도 이렇게 다듬어 주세요. 이렇게 무청이 튼실하죠? 그래서 이거는 삶아서 겉껍질을 이렇게 벗겨서 된장찌개를 해서 먹어도 맛있고요. 그리고 된장에 조물조물해서 나물을 볶아 먹어도 맛이 좋거든요. 그래서 그걸로 활용할 거예요. 동치미 무는 껍질을 벗기지 않고 이렇게 부드러운 수세미로 가볍게 문질러 주세요. 무 간을 해볼 텐데요. 동치미는 간만 맞으면 시원하니 맛있더라고요. 저는 무에 소금을 이렇게 발라가면서 이렇게 살살 문질러 볼게요. 그리고 굳이 이파리에는 간을 하지 않아도 간이 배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절여 볼게요.
이렇게 해서 하룻밤 재울게요. 소금물을 끓여 볼 텐데요. 무 간을 할 때 제가 소금을 300g부터 시작을 했거든요. 그래서 무 간하고 남은 소금이 한 120g 정도 남았어요. 이거를 소금물로 끓여 놓으려고 해요. 지금 물을 한번 끓여 볼게요. 양파는 크기가 작기 때문에 4등분 할게요. 큰 것은 한 6등분 정도 해주세요. 사과는 양쪽 끝 부분과 씨가 있는 부분을 제거해 주세요. 이렇게 해서 한 번 더 잘라줄게요. 배도 양쪽 끝과 씨 부분을 제거할게요. 물이 잘 우러나오도록 여러 조각으로 잘라볼게요. 무가 잘 절여졌는데요. 무가 이렇게 큰 것들은 간이 잘 벨 수 있도록 칼집을 한번 넣어 볼게요. 자, 이렇게 무를 다 넣기 전에 중간 부분에다가 양념을 넣으려고 해요. 그래서 이 천 주머니에다가 양념을 넣어 볼게요. 먼저 배 넣어 주시고요. 사과 넣어 주세요. 양파 넣어 주시고요. 마늘 넣어 주세요. 생강 넣어 주시고요. 청각 조금 넣어 주세요. 고추씨 한 컵 넣을게요. 이렇게 잘 자란 거는 칼집을 안 넣고 그냥 넣어도 간이 잘 들어서 맛있거든요.
파 넣어주시고요. 삭힌 고추 넣어줄게요. 대추 넣어주세요. 감초 2쪽 넣어줄게요. 이 물은 무 절일 때 무에서 나온 물이거든요. 소금물 만들 때 이 물 사용할게요. 소금물을 만들어 볼게요. 매실청 한 컵 넣어주세요. 물 부어줄게요. 우와, 발효가 참 잘 되었어요. 맛있게 먹을 수 있도록 그릇에 예쁘게 담아 볼게요. 치자물을 우려 볼게요. 페트병 뚜껑인데요. 이 뚜껑을 이용해서 예쁘게 모양을 만들어 볼게요.
발효가 잘 된 동치미에 치자와 비트를 넣어서 예쁘게 색을 내어 담아 보았는데요. 이렇게 치자는 노란 빛이 나서 너무 사랑스럽고요. 비트를 넣은 동치미는 너무 황홀해요. 색이 너무 예쁘죠. 동치미에 색을 내지 않고 동치미 자체로만 이렇게 담아 보았거든요. 깔끔하니 너무 예뻐요. 저염식을 하시는 분들은 여기에 생수를 조금씩 넣어서 드셔도 되거든요. 기호에 맞게 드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맛을 한번 볼게요. 톡 쏜 맛이 기가 막히네요. 맛있어요. 시기적으로 김장철이 조금 지났거든요. 마트에 가시면 동치미 무가 아직 있어요. 가격도 저렴하고요. 그래서 한번 만들어 보시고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다음 시간에는 더 좋은 프로그램으로 찾아뵐게요. 그럼 오늘도 건강하세요.